안녕하세요 여러분, 쏘쏘담입니다. 오늘은 마켓컬리 리뷰를 가지고 왔습니다. 저처럼 맛집을 찾아다니지 않는 사람들도 집에서 마켓컬리를 이용해 맛집 음식을 먹을 수 있는데요. 오늘은 마켓컬리에서 인기 많은 제품들 위주로 소개해드리고 또 제가 좋아하는 추천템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인천의 숭의가든 소불고기입니다. 마켓컬리에 소불고기 종류가 많은데 그 중에서 인기가 많은 편이에요. 냉동 제품이고 냉장고 해동하고 드셔야 되는데요. 국물이 좀 많아서 녹는데 일, 이일 정도 소요됩니다. 저는 불고기 전골처럼 조리해봤어요. 이렇게 전골 냄비에 넣고 기호에 맞게 야채 한번 넣어서 드셔보세요. 고기가 정말 부드러워서 좋고 당면이 들어가도 국물이 좀 넉넉해서 좋았어요. 저는 야채를 많이 넣어서 짜진 않았는데 조금 달긴 한 편입니다. 이 정도면 저녁 메인 메뉴로도 손색이 없을 것 같아요. 요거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은 달떡볶이 떡꼬치입니다. 요즘 인기가 많은 것 같아서 구입했어요. 한 봉투에 정가가 오천구백 원이고요. 네 개 들어있어요. 한 개가 천오백 원 정도 하네요. 냉동 상태 그대로 떡꼬치를 구워주고 소스 발라서 먹으면 된다고 하는데 구워보니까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요. 떡 해동을 좀 하고 굽는 게 좋겠더라고요. 떡은 쌀떡이라 쫄깃하고 맛있어요. 그런데 소스가 좀 호불호가 갈릴 것 같아요. 많이 달콤하고 맵진 않습니다. 매운 거 좋아하는 분들은 심심할 수 있고 대신 아이들은 잘 먹습니다. 저렴한 편은 아니라서 할인할 때 구매하면 좋을 것 같아요. 우동 두 가지 구입했어요. 이 제품은 목련 어묵채 우동이고 요거는 휴게소 우동입니다. 두 개 다 이 인분씩 들어있어요. 우동 밀키트들은 조리 방법이 라면만큼 쉽습니다. 안에 들어있는 거 다 넣어서 끓여주기만 하면 되는데요. 이 목련 어묵채 우동은 면발이 정말 맛있어요. 쫄깃하고 탱글한데 또 어묵이 면발처럼 길게 잘려져 있어서 면발과 함께 먹기 쉬워요. 어묵 비린내가 난다거나 하지 않고요. 밀키트 우동이 이렇게 맛있다고 생각되는 제품이에요. 이런 거 파 쑥갓 넣어서 먹으면 더 맛있습니다. 휴게소 우동은 처음 구입해봤어요. 이것도 평이 좋더라고요. 똑같이 조리해서 끓여봤는데요. 딱 휴게소 우동 같은 맛이더라고요. 두 가지가 국물 맛은 그렇게 다르진 않는데 면발은 확실히 목련 우동이 더 쫄깃하고 맛있고요. 휴게소 우동은 휴게소에서 먹는 우동처럼 면이 뚝뚝거리는 느낌이 있어요. 저는 목련 우동이 맛있어서 계속 그거 먹을 것 같은데 요거 취향에 따라서 이 우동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생새우살인데요. 할인할 때마다 무조건 장바구니에 넣는 제품입니다.
이렇게 머리, 꼬리, 내장 모두 다 제거되어 있어서 해동하고 세척해서 조리하면 되니까 요리하기 편하고요. 지금 꺼낸 게 반 정도 되는 양이고 한 봉투로는 한 이 인 요리에 적당한 것 같아요. 사이즈가 너무 크지도 작지도 않아서 여러 가지 요리에 넣을 수 있는데요. 스파게티, 피자, 볶음밥, 감바스 하기 좋아요. 새우는 제가 컬리, 쿠팡, 코스트코 다 구입해봤는데 저는 이 제품이 식감이 가장 좋더라고요. 퍽퍽하지도 않고 탱글한 식감이고요. 한 입 물면 와닥 톡 이런 식으로 터지는 식감이에요. 저는 요거 냉동실 쟁여템으로 추천합니다. 대패 삼겹살인데요. 마켓컬리에서 가장 잘 팔리는 제품입니다. 대패 삼겹살은 비린내 나면 전혀 먹을 수가 없어요. 근데 이 제품은 비린맛이 전혀 없어서 좋았고요. 일 킬로그램 대용량이니까 이렇게 봉투에 소분해 놓고 필요할 때마다 볶아 먹으면 좋더라고요. 스페인산 돼지고기이긴 하지만 비리거나 질기지 않은 대패 삼겹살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늘 인기 제품 상위에 있는 쭈꾸미 볶음이고요. 할인도 자주 하는 편입니다. 냉장고에 자연해동한 다음에 이제 구워서 먹으면 되는데 내용물은 쭈꾸미랑 소스만 들어있어요. 콩나물 같은 채소는 취향껏 추가해서 넣어 드세요. 집에서 요리하면 이 쭈꾸미나 낙지가 은근 맛내기가 힘들어요. 근데 요거는 달콤하고 감칠맛 있고 적당히 매콤해서 맛있고요. 손질도 잘 되어 있고 씹을 때 전혀 질기지 않아서 먹기도 편합니다. 아까 보여드린 대패 삼겹살도 추가해서 같이 볶아 먹었어요. 쭈꾸미는 두 가지 용량인데 저는 오백 그램, 이건 이, 삼 인용 정도 먹을 수 있습니다. 소스도 넉넉해서 밥도 넣어서 볶음밥 해먹기에도 좋습니다. 이거 다양하게 한번 드셔보세요. 국 종류는 잘 구입하지 않는데 평이 워낙 좋아서 소개해드리려고 구입해봤습니다. 일단 향, 맛, 가격 모두 합격이에요. 너무 맵지도 않고 칼칼하고요. 또 고기 부드럽고 고기 냄새 안 납니다. 이 인이 먹기에 좋은 양이고요.
저는 육개장에 재료도 많이 들어간 걸 좋아하는데 그렇게 많지는 않아서 조금 아쉽기는 하지만 육개장 집에서 끓이기 엄청 힘든 국이잖아요. 이렇게 편하게 먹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미니 돈가스 좋아하세요? 아이들이 워낙 미니 돈가스 좋아해서 몇 가지 구입해봤는데 보통 내용물들이 다진 고기들이 많더라고요. 그리고 돼지 잡내가 나는 경우가 되게 많았어요. 그런데 이 제품은 통고기로 되어 있어가지고 정말 돈가스 같고요. 에어프라이어에 돌려서 먹으면 바삭하고 고기 씹는 맛도 좋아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냉동 돈가스입니다. 샐러드랑 같이 먹거나 아이들은 카레랑 먹는 거를 제일 좋아하고요. 국내산 돼지고기 사용했고요. 간단하게 반찬 필요할 때 매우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